자, 귀마로 원앙마를 한번 공략해 볼게요. 완전 정통 우원앙마를 구사하실 것 같은 그냥 느낌이 빡 들죠? 귀상 진출. 양찻길 그리고 마카진 나오라 중앙졸 열겠습니다. 뛰어볼게요. 귀포를 넘을 것이고 병을 쓴다 일 번, 포가 넘는다 이 번. 이건 무조건 뭐 올라가야죠. 마졸타를 할 겁니다. 이건 거의 절대수예요. 이건 절대수에 여기도 절대수. 차 나가고 이걸 뭐 잡을지 안 잡을지 요거는 좀 볼게요. 어, 상이 나왔어요? 자, 저도 상이 진출해주고 일단 삼 줄 들어설게요. 결국 이게 마감말이니까 여기를 좀 두들겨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지금 이, 저는 이거 당연히 여기서 병, 병이상 말을 잡을 줄 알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뭘 둬야 될까요, 여러분? 이 장면이 굉장히 자주 나오는 장면 중에 하나인데 일감적으로 안에서 이렇게 두는 게 아주 좋아 보이잖아요. 어차피 마가 갈 데가 없으니까. 근데 여기서 숨겨진 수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상이 들어가면서 여기서 죽이는 게 아니라 들어가면서 차기를 일단 차단하면서 차가 말을 겁니다. 어차피 이 초마는 미련이 없었어요. 죽은 거라고 단정을 지었기 때문에. 근데 같이 한 말을 걸면서 이게 마가상을 잡으면은 초마가 들어가서 포를 달라고 하죠. 야, 이거는 지금은요, 면포를 떼도 좋습니다. 워낙 많은 포가 초반에 없으면 안 좋죠. 근데 조금 더 말을 활용하고 싶다면 마병탈 해도 돼요. 마병탈 하면서 귀포를 때릴 수 있죠. 마가, 만약에 마가마를 잡으면 여기 상장군의 한 차가 다이다이. 그래서 마병탈을 하면서 포를 걸고 마장에 차를 달라. 이러면 한에서는 지금 장군 안 맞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올라와야 되거든요. 사가. 이건 다이다이. 이 포진 전술이에요. 지금 삼십, 삼십삼 수가 됐지만 이게 결국은 다 포진 전술 중에 하나입니다. 다 때려야죠. 아이고, 깜짝아. <laughs> 여기 못 때리니까 병을 달라.
아, 이게 좀 별론가. 말을 먼저 쫓을 걸 그랬다. 그러네요. 말을 먼저 쫓아놓고 상이 빠지는 게 좀 더 좋았을 것 같네요. 자, 계속 몰아가느냐 아니면은 참느냐, 요거 문제죠 지금 한에서는요. 네, 제네시스님 어서오세요. 이건 뭐 안 잡을 수 없으니까 잡고. 아, 상 빠지는 수 하나가 요렇게 시달리겠네요. 어, 이거 안 돼. 이거 하면은 난리 난다. 나간다. 장군 튼다. 연다. 영타. 자, 좋아요. 그냥 졸 당겨서 단순하게 여기 졸 한 마리 손절을 할게요. 같이 때려주고. 자, 말을 달라. 이렇게 마대까지 할게요. 사선 가면 묶이니까 좋아, 이왕 갈 거 바닥까지. 멍군 멍군. 아, 좋네. 핵마가요. 이제 중포로 못 오게 병을 딱 밀어놓은 것 같은데, 자, 이제 여기입니다. 일단 여기에요. 그러니까 차를 대차를 안 하려면은 여기로 피하라 하고 이게 바닥을 딱 오는 거예요. 여기를 딱 오면은 이게 어떤 수가 있느냐. 여기로 오면은 다음 수에 넘어가면은, 아이고, 넘어가면 차가 죽죠. 그럼 차, 차를 살리려고 이렇게 넘어가면 차가 죽으니까 상대가 병을 죽여서라도 차를 살리려고 한다면 여기 병을 잡는 게 아니라 차장군에 궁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포가 잡을 때 이렇게 외통수가 나오는 겁니다. 자, 후수기마로 갈게요. 상대분 선수 양귀마 장기. 아니요, 밥은 좀 이따가 먹겠습니다. 장군의 조를 달라. 어, 정통파. 보통 차 한 칸 아니면 상진출이죠. 차 한 칸 이런 거 두실 것 같은데 양사를 들었어요.
자, 지켜주고. 그리고 나서 이거는 때리고 싶은데요. 매우. 중앙졸이 매우 중요해요. 상이 만약에 병을 때린다면 포가 말을 그냥 쳐버립니다. 이렇게 말을 칠 수도 있고요. 그냥 깔끔하게 마상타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근데 마상타면 차병타니까 좀 좋지는 않겠네요. 그러면은 네, 그냥 귀환할게요. 이 병과 조를 바꾸자. 이런 느낌으로. 자, 상을 달라. 당겨주면 또 상이 진출하면서 상이 상을 때린다, 상이 조를 때린다, 뭐 이런 수들을 생각할 수 있겠죠? 야, 응수가 없네요. 뭐 어딜 때려야 돼? 여기? 이거. 아, 지금 막 걸렸구나. 아, 여기 또 때려 그냥. 마대 양상교환. 그리고 차길 열면서 조를 달라. <laughs> 일리가 있네. 아, 이동포전에 일리가 있네요. 에이, 귀찮아. 때릴게요. 차의 라인을 좀 열어주고. 좀 갈 곳이 그래도 좀 있어야죠. 자, 넘었다가요. 마가 뭐 들어가든지 하겠습니다. 조를 달라. 응? 뭐야 이거? 왜 주지? 한국장기 차 아닙니다. 드세요. 지금 차졸대를 했으니까 최소한 조금 이득은 봐줄 필요성이 있죠. 장군에 마가상을 잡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여기 장군의 차를 잡으면서 결국은 말을 마조를 잡고 상을 주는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리고 대차죠. 여기까진 잡을게요.
빨리 빠져나와야 돼. 이 포가 돌아가면 마가 갈 곳이 별로 없으니까 여기 빨리 나와줘야 됩니다 지금. 어? 어? 아 잠깐만. 아 이렇게 되는구나. <laughs> 아, 못 나오는 거였네. 아 지금 무슨 수를 둔 거야? 이거 왜 나온 거야 여기? <laughs> 여기 가만히 있어야지. 에이, 드리블이나 할게요. 쭉, 쭉, 쭉 올라가겠습니다. 드리블. 병 드세요. 하나 주고 드리블 할게요. 어, 아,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아, 야, 왜 이러니? 아, 이건 아니지. <laughs> 이러면 막아 죽었잖아. 근데 잘 안 보이는 수죠? 아, 이건 미스. 아, 여기서 말을 꽁으로 죽였네. 아, 흉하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점오 승부예요. 마대 양졸 교환이죠. 큰 실수했어요. 당겨주고 포 밀어가야 됩니다. 이건 이제 마가 여기로 나와야만 되는데 그때 묶어버릴게요. 근데 안 묶어. 이렇게 쫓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 여기 오고 싶잖아요. 장군의 차 견인. 꼼수죠, 일종의. 차가 묶는 게 좋지만 심리적으로 마가 나올 테니까 뒤로 빠꾸하면 안 좋으니까 이렇게 견인할게요. 얘도 뭐 거의 사망 상태, 거의 가는 길입니다. 가는 중. 말을 어떻게 잡느냐. 마가 갈 곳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 못 오게 이 병, 아, 근데 병을 죽이기는 좀 아깝죠. 죽일 이유가 없으니까. 병은 살려놓고 그리고 말을 꽁으로 잡을게요. 명 맞고 오선 올라가면은 마가 사망. 여기 병은 살려줘야죠. 앞병 해놓고. 그렇죠. 이 초마가 죽었기 때문에 그냥 바로 기권한 것 같아요. 우수 귀마로 갈게요. 변형포진 멍군. 좌진병 상포진 가볼게요. 상이 들어올, 네, 오네요. 이건 잡는다란 뜻. 귀마가 올라서서 상을 달라. 상 진출해주고 차가 삼 주를 자리 잡겠습니다.
자, 이건 일단 삼 줄. 음, 이렇게요? 차를 달라. 왠지 한 칸을 들어설 것 같아요. 고민 고민하다가 한 칸을 들어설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 아, 한 칸 들어서면 안 되지. 아, 대차 이후에 조리 죽구나. 아, 한 칸 들어서면 안 되죠. 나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 두 칸이요? 밀면은 잡잖아요. 그지? 그래도 여기를 밉니다. 차를 달라 하면은 상대가 아싸하고 포가상을 잡는다면 마가 뜨면서 마가마를 걸고 포가 차를 달라. 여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그런데 과연 이렇게 잡는 게 좋을까요? 이게 일감이지만 저는 이거보다 조를 잡을게요. 여기가 더 강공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기 조를 잡으면서 선장군을 치고 형태를 부셔야죠. 점수로 안 가고 형태로 갈게요. 틀면은 일단 여기가 먼저, 여기가 먼저예요. 아니야, 잠깐만요. 지금 안 열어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마타, 귀마를 없앨게요. 그리고 말을 달라. 이러면 차가 지켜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죠? 이렇게 지키면은 어떤 수가 있느냐. 자, 묘수를, 묘수를 부리고 싶은데요. 죽입니다. 진짜 먹었어요? 그럼 장군에? 이렇게 장군에? 이렇게 장을 치면 마가 막잖아요. 어떻게, 그러니까. 장을 치면 궁을 내려가면은 여기 외통수잖아요. 그러니까 장을 치면 마가 막는단 말이에요. 그럼 뭐 여기서 어떻게 해요? 말을 없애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잡으면서 어? 차줄래? 왕줄래를 시전하는 거예요. 그렇죠. 정답이 끝 모양 보고 맞춰야 되니까 장군이 선수지만 그 다음 주, 좋은 선수는 차를 거는 게 선수죠. 가장 큰. 그래서 차마타가 우선순위가 됐던 겁니다. 한 번 더요. 좋아요. 자, 후수 귀마로 갈게요.
전판 똑같이 한번 가볼까요? 좌진병 상포진. 나 어디서 달라지는지 똑같이 갈게요. 귀포 차를 씌웠던 것 같은데 귀마가 나왔었죠? 제가 병을 모으니까 차가 진출했었죠? 아, 이번에 좀 달라졌습니다. 조금 달라졌는데 저 아까 신경 안 쓸게요. 지금은 여기 병 이런 거 신경 쓰는 게 아니에요. 선빵을 딱 날려주고 초를 달라. 귀마가 올라올지 아니면 다른, 다른 수로 대응을 할지 한번 볼게요. 이거는 애누리가 없죠. 말을 달라. 차가 지킨다라는 뜻 같은데요. 마장을 딱 한번 칠까요? 마장을 치면 옆으로 가잖아요. 그렇죠? 그럼 장을 안 치고 상이 우선순위가 아니기 때문에 안 잡는데 귀로 한번 붙어볼게요. 빠꾸 없다. 아, 이거 될까 안 될까 모르겠네. 이거 너무 지금 감으로 막 닭고인가요? 장군을 부른다. 좌로 튼다. 마가마를 잡는다. 궁이 잡는다. 포가 살을 때린다. 마가 포를 잡는다. 마가 들어가면서 포를 달라고 한다. 사는 못 닫아. 사 닫으면 마상타가 있어서. 그래서 여기서는 포 죽이면서 한번 강공 가볼게요. 사포대를 한다라는 거죠. 아! 산길이 미쳤다. 병이 죽었네요. 와, 여러분들 산길 안 알려줬으면 저 이거 그냥 숨도 안 쉬고 갔다 진짜. 과연 또 재수가 터질 것인가. <laughs> 이렇게? 와, 복잡하네. 이 지경이 됐으면 승부를 봐야겠죠? 수를 어떻게 내지? 여기 줄차요? 줄차를 가기 전에 일단 사까지 닿게 만들어 놓을게요. 여기를 가도 상이 이탈이 안 됩니다. 아, 어렵네. 이거 줄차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면포로 옆으로 이탈을 좀 시켜놓고요. 망했는데?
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망했는데? 완전 망했는데?
당겨주고, 지금 마가 나오면 밀어주고, 마파 흔들기 주시네.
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이렇게 띄워서 보강은 좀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졸 밀면 마가 일단 죽긴 죽습니다. 먼저 잡아야죠. 그리고 한 박자 방어를 해놓고, 이게 여기가 넘는 수가 지금 양차 걸리는 수 아닌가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응수가 지금 나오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뭐 이건 하나밖에 없죠? 어, 어우, 이거 봐봐. 이거 또 양차도 잘 피하셨어요. 잘 두신다 이분. 이게 살을 닫으면 뒤로 빠지니까 위로, 일단 위로 가서 뒤로는 빠지지 말라.
십 초 남았습니다.
이 포 다리를 두 개, 두 개를 유지해놔야 막판 좀 승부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살을 닫으면 이제 옆으로 빠져야 된다라는 거죠. 좌로 두 칸도 하나 남아 있습니다. 일단 상을 달라. 그리고 장군. 장군 쳐야죠 이건. 이렇게요. 쫓기. 한 칸 또는 두 칸입니다. 양차가 돌았을 때 이걸 어떻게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이렇게 돌면은, 여기를 돌면은 이 가운데 살을 빼는 거 말고는 답이 없거든요. 그렇죠? 조를 달라. 아, 상이 빠질 수 있죠. 조를 달라. 이 역전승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아주 강하게 드는데, 일단 지금 제가 기물 점수는 한 오 점을 손해를 봤지만 결국은 이 초차의 활용이 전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십삼 점 빼야죠. 음, 저는 양차 활용이 되니까. 그러면은 팔 점 이득 본 거나 뭐 다름이 없지 않을까요? 그런 계산법이 되지 않을까? 잡으면서 외통, 잡으면서 외통. 응? 뭐야 이거? 통통. 자, 후수 귀마로 원앙마를 한번 상대해 볼게요. 귀일상 진출.
어, 특이한 장기네요. 이러면은 양득에 대한 부담감이 있죠. 삼 줄. 야, 여기는 밀어서 한 차가 오선은 나오지 말라. 일리가 있네요. 진출. 뭐 대놓고 들어가겠다라는 뜻이죠. 일단 때립니다. 이러면 차졸타가 있기 때문에 안 잡을 수가 없죠. 호졸. 포. 아, 이거 어떻게 어디까지 옆으로까지 피한다라는 뜻인가요? 요시님은 이제 올해 레이디 대회 나가셔야죠. 박싸부 클랜 비밀병기로. 어, 이걸 어떻게 하지? 잡고 싶은데요. 일단은 다리를 꺼내면서 마졸타하고 응수가 안 나오면 차장군에 막아 죽기 때문에 여기서 또 대, 대응수가 나와줘야 돼요. 그럼 이렇게 딱 들어가면서 차를 달라 하면 이게 절대수잖아요. 이렇게 들어서는 게. 그럼 상이 나가면서 포를 달라고 했을 때 포가 뒤로 갈 수가 없죠. 차가 죽으니까. 포를 달라. 포가 공짜입니다. 상이 포를 잡으면 마가 상을 잡을 수가 없어요. 포가 말을 때리고 차가 잡을 때 마장도 있기 때문에. 에? 아, 여기서 병을요? 이거 잡으면 안 됩니다. 마장에 차 죽어요? 장군에 차로 막는 거밖에 없죠. 장군에 왼쪽으로 가는 거밖에 없죠. 아, 오른쪽으로 가는 것도 있는데 오른쪽으로 간다면 바로 내려오면서 장군의 외통수입니다. 그래서 차마타가 안 됩니다. 아, 마 죽었네 괜히. 장군의 마타 졸걸기.
넘어가면 차 사망. 들어갈 수밖에 없을 때 차를 걸고 차가 도망가면은 귀로부터 장군의 외통수. 그래서 결국 차는 살릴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러면은 이런 차는 살리는 게 아니, 잡는 게 아닙니다. 장을 딱 한번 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상을 빼든가 조를 당기든가 둘 중에 하나밖에 없고요. 드리블. 지금은 이 중포가 초차의 가치보다 높기 때문에 교환을 할 하등 이유가 없습니다. 잡고 양수겸장 외통수 틀면은 연속 양수겸장 외통수. 네, 잘 뒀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후수키마로 갈게요. 뭐 이렇게 빨라요? 면포. 정형포진 가겠습니다. 어, 특이하다. <laughs> 비일상 진출. 약간 변칙장기 같네요. 살짝 한번 넘어서 변형포진으로 변신. 슬그머니. 혹시 알아요? 또 산길이 못 볼 수도 있잖아요. 차게 열어주고. 자, 국 내리고 사닥고 안구할게요. 아, 병? 설마 이거를 보셨나? 그럼 이거 씌울 수 없잖아요. 다리 두 개니까. 음, 왜 이거 안 잡지? 공짜인데. <laughs> 아, 좀 잡아주시지 말이야. 자, 상졸타하면서 차 선수로 걸리니까 계속해서 그냥 떡밥 던집니다. 음, 저도 모르겠어요. 모릅니다. 설마 포사타를 한다는 뜻은 아니겠죠? 그거 아닐 거야. 그거 아니, 음. 잠깐만, 묘수 없나, 묘수? 순간적으로 느낌이 묘수 느낌인데.
떡밥이요. 때리라 이건데 고민하겠지? 때려도 탈이 날까 안 날까 이런 수읽기를 아마 하고 있을 겁니다. 아, 안 때리시네요. 아이, 잘 두시네. 차를 달라. 말을 달라? <laughs> 수면 방송입니다. 그냥 여기서는 이걸 때려버릴게요. 마대 양졸 교환을 하고 비록 일 점을 손해보긴 했지만 그냥 여기도 때립니다. 조를 달라. 아, 너무 기분 냈나? 이렇게 기분 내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강대강 부딪히자라는 건가요? 빠꾸 없죠 이런 건. 마병탈을 하라. 차마탈을 합니다. 마가포를 잡으면은 이 포가 상단으로 올라갈게요. 다음 세 돌진 선수로 걸고 가겠습니다. 여기가 선수니까 궁이 올라오면은 차장군의 장군의 통통. 그래서 내려가면 차포타의 외통수죠. 네, 잘 뒀습니다. 넘어갈게요.